그 공지사항에 아침에 남겼던 그 문장으로 그 영어 문장 만들기를 좀 해볼게요. 오늘 학습할 첫 번째 문장은 나는 학생이야 이거든요. 이것은 영어로 어떻게 말할까요? 그 영어 공부를 처음 하시는 분들이 나는 학생이야 라고 말씀하실 때 뭐라고 말씀을 많이 하시냐면 I am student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이 문장은 잘못된 문장이에요. 나는 학생이야 라는 말씀을 하실 때 주어 동사를 쓰셔야 되는데 나는 무엇이다 라고 할 때는 비동사를 쓰셔야 되거든요. 주어가 I일 때 비동사 am을 쓰기 때문에 I am 또는 I'm이라고 쓰시면 되죠. I'm 다음에 명사를 쓰시면 나는 명사다 라는 말이 되거든요. 그러면 명사 자리에다가 학생이라는 단어를 쓰시면 돼요. 그런데 학생이라고 쓰실 때 우리 학생 하면 그냥 student 이렇게 하니까 I'm student 이렇게 하시는 분들 많은데 사실 그렇게 말씀하셔도 알아들어요. 의사소통하는데 큰 문제는 생기지는 않거든요. 그런데 엄연히 따지면 이 문장은 잘못된 문장이죠. 여기에서 이제 생각하셔야 되는 게 뭐냐면 셀 수 있는 명사와 셀 수 없는 명사에 대해서 생각을 하셔야 되는데 이 개념이 한국어에는 잘 없어요. 그런데 영어에서는 셀 수 있는 것은 세주고 셀 수 없는 것은 세지 않거든요. 이거를 비교를 해주셔야 되는데 셀 수 없는 거는 예를 들면 액체, 기체, 가루 같은 거 있죠. 그런 것들은 일반적으로 셀 수가 없어요. 그런데 셀 수 있는 거는 세주는데 학생은 한 명, 두 명, 세 명 이렇게 셀 수 있잖아요. 따라서 셀 수 있는 명사는 이제 세줘야 돼요. 그럼 지금 학생인데 나는 몇 명의 학생일까요? 나는 한 명의 학생이죠. 셀 수 있는 명사가 하나거나 한 명일 때 그때는 명사 앞에다가 a나 an을 써주셔야 돼요. a나 an 다음에 명사를 쓰는데 단수 명사를 써주시거든요. 단수 명사라는 거는 한 개라는 뜻이에요. a 다음에는 자음 발음이 올 때, an 다음에는 모음 발음이 올 때 쓰는데 student라고 할 때는 자음 발음이 오기 때문에 a랑 같이 써주셔야 돼요. 따라서 a student라고 하셔야지 나는 한 명의 학생이다 라는 말이 돼서 나는 학생이야 라고 할 때 I'm student가 아니라 I am a student라고 말씀을 하셔야 돼요. 이렇게 a를 쓰는 것들이 처음엔 쉽지가 않아요. 뒤에 나올 건데 만약에 단수 명사가 아니라 복수 명사가 올 때, 예를 들면 여러 개라는 걸 말할 때는 어떻게 하냐면 명사 다음에 s 또는 es를 붙이죠. 예, 이것과 관련된 것은 좀 이따가 다른 예문에서 다시 해볼게요. 다시 한번 나는 학생이야 라는 말씀을 하실 때 I am 명사를 쓰시면 되는데 I am을 줄이면 I'm 또는 더 줄여서 I'm이라고도 하죠. 그 다음에 학생이라는 a student를 쓰시면은 나는 학생이야 라는 말이 돼요. 다음 문장은 나는 요리를 하고 있어인데 이것은 어떻게 말할까요? 그런데 이 문장 같은 경우에 처음 영어를 공부하시는 분들이 어떻게 잘못 쓰시는 경우가 많냐면 I cooking 이렇게 쓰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I cooking. 그런데 이것도 잘못된 문장이죠. I cooking 이거는 왜 잘못된 문장일까요? 아, 동사가 없어서요. 그것도 맞는 말이에요. 아, 도고랑 봉쓰리님 진행형이어야 하니까요. 예, 맞는 말씀이시죠? 우리가 영어로 말씀을 하실 때 아까 제가 주어 플러스 동사를 먼저 쓰셔야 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런데 동사 중에서 이제 일반 동사라는 게 있는데 일반 동사를 쓸 때 가장 주의 깊게 생각하셔야 되는 게 뭐냐면 시제라는 거예요. 시제. 그런데 나는 요리를 하고 있다는 것은 언제 하고 있다는 말이죠? 요리를 하고 있다는 것은 지금 하고 있는 중이라는 말이죠. 그래서 영어에서 나는 무언가를 지금 하고 있는 중이라고 말할 때 어떻게 쓰냐면 동사 형태를 비동사 플러스 동사 ing의 형태를 쓰셔야 돼요. be 플러스 동사 ing를 함께 써야지 무언가를 하고 있는 중이다라는 말이 되거든요. 따라서 I cooking이라고 하시면은 비동사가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틀린 문장이 되는 거예요. 따라서 나는 요리를 하고 있어 라는 말씀을 하실 때 주어가 일단 I죠. 나니까 I 쓰고 동사를 쓰셔야 되는데 지금 하고 있는 중이기 때문에 동사의 형태를 비동사 플러스 동사 ing의 형태로 쓰셔야 돼요. 따라서 주어가 I일 때 비동사 am을 쓰니까 I am 쓰시고 그 다음에 동사 ing, 요리하다가 cook 이기 때문에 거기다가 ing 붙여서 I'm cooking 이라고 하시면은 나는 요리를 하고 있는 중이야 또는 나는 요리하고 있어 라는 말이 돼요. 뭐 이 문장 같은 경우에 보는 방법이 몇 가지가 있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그냥 am cooking을 하나의 동사 형태로 봐요. 그렇게 보지 않는 방법도 있는데 저는 일단 그렇게 보는 게 더 편해서 I 다음에 be 플러스 동사 ing라는 하나의 동사가 왔다 이렇게 보는 게 제가 보는 방식이에요.
아, 맞다. 그리고 I am을 줄여서 I'm cooking 또는 I'm cooking 이라고 하셔도 됩니다. 아, 찬우님 I see 이해하셨다고 좋습니다. 예, 우리 누가 어떤 얘기를 하거나 설명을 해줬을 때 이해했다라고 말씀하실 때 I see 라고 하시면 돼요. 우리 see라는 단어가 뭐 보다, 무엇을 보다라는 뜻으로도 많이 쓰지만 이해하다라는 뜻도 있거든요. 그래서 영어 같은 경우에는 한 단어가 뜻이 여러 개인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see를 무조건 무엇을 보다라고 해석하시면 안 돼요. 상황에 따라 다른 뜻이 될 수가 있어요. 다음 문장은 뭐냐면 나는 그것을 가져왔어 거든요. 사실 우리가 영어로 말씀을 하실 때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단어예요. 구조를 알아도 단어를 잘 모르시면은 말을 할 수 없는 건 어쩔 수가 없거든요. 따라서 이 문장을 말씀하실 때는 가져오다라는 단어를 아셔야만 쓰실 수가 있어요. 나는 그것을 가져왔어 라고 말씀하실 때 써야 되는 단어가 bring 이거든요. bring이란 단어가 무엇을 가져오다 또는 무엇을 데려오다라는 뜻으로 주로 쓰이는 단어예요. 그런데 나는 그것을 가져왔어 라고 말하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또 잘못 쓰는 경우가 I bring it 이렇게 쓰시는 분들이 있어요. I bring it 이렇게 쓰시는 분들이 있는데 요것도 일단은 틀린 문장이죠. 이 문장은 왜 틀렸을까요? 아, 루이님께서 좀 정확하게 말씀을 해주셨죠? 과거형이어야 한다. 맞죠? 지금 한글 보시면 나는 그것을 가져왔으니까 가져온 것은 과거의 한 행위죠. 그렇기 때문에 과거에 했다는 것을 말씀을 해주셔야 돼요. 그러면 그때는 어떻게 쓰냐면 주어 다음에 동사 과거형을 쓰셔야 되거든요. 영어의 과거형은 규칙 과거형과 불규칙 과거형이 있는데 규칙 과거는 어떻게 하냐면 동사 다음에 ed를 붙이는 거죠. e로 끝나는 단어 같은 경우에 d를 붙여서 ed를 만들어 주거나 y로 끝나는 경우 y를 i로 바꾸고 ed 붙이는 거, 이것도 규칙이에요. 그런데 불규칙 과거는 말 그대로 불규칙, 규칙 없이 바뀌는 거거든요. 그런데 여기에서 bring이라는 단어는 불규칙 단어예요. 따라서 과거형을 쓰실 때 불규칙 과거형을 쓰셔야 되거든요. 그러면 bring의 과거형은 뭘까요? 아, was로 시작하면 안 되냐? was로 시작하시면 안 돼요. 왜냐면 영어에서는 크게 비동사라는 게 있고 이제 일반 동사라는 게 있는데 비동사를 써야 되는 경우가 따로 있고 일반 동사를 써야 되는 경우가 따로 있어요. 따라서 비동사 써야 될 때는 비동사 쓰고 일반 동사 써야 될 때는 일반 동사를 쓰셔야 돼요. bring은 불규칙 과거형이고 bring의 과거형은 brought예요. brought. 이거는 규칙성 없이 바뀐 거기 때문에 bring의 과거형이 brought라는 것은 그냥 외우셔야 돼요. 또는 문장을 통해서 학습을 하셔야 돼요.
따라서 나는 그것을 가져왔어 라고 할 때 주어 동사를 먼저 써야 되니까 I brought 라고 쓰시고 그 다음에 그것이라는 걸 쓰시면 돼. 그것이 영어로 it죠. 따라서 I brought it이잖아요. 근데 이게 연음이 됐을 때 t 발음이 잘 안 나요. 그래서 t가 리을 발음으로 바뀌어서 I brought it 이런 식으로 발음이 많이 나요. I brought 쓰시고 그 다음에 그것이라는 it 써서 I brought it 이렇게 쓰시면 돼요. 다음 문장, 나는 살 빼고 싶어는 영어로 뭘까요? 일단 영어로 말씀을 하실 때 이 영상 보셨는지 모르겠는데 제가 생각한, 이거는 제 생각이에요. 제가 생각하는 영어로 말을 잘하는 방법이 있거든요. 영어로 말을 좀 쉽게 잘하려면은 세 가지를 잘 하셔야 돼요. 첫 번째는 뭐냐면 패턴 영어. 첫 번째는 패턴 영어예요. 패턴 영어라는 것은 뭐냐면 자주 쓰는 문장을 패턴화 시켜서 단어만 바꿔가며 쓰자 이거거든요. 자주 쓰는 말은 패턴화 시켜서 하시면 굉장히 좋아요. 영어에서 가장 쉽게 말하는 방법이 패턴 영어예요. 그리고 두 번째는 뭐냐면은 구조예요. 구조. 구조라는 게 어떻게 보면 문법이죠. 우리가 구조를 통해서 말을 해야 되는 게 있어요. 저 같은 경우에도 이제 말을 할 때 웬만하면 패턴 영어로 말을 많이 하는데 제 머릿속에 패턴화 되어 있지 않은 문장을 말로 할 때는 구조를 생각을 하기도 하거든요. 따라서 패턴으로 말을 할 수 있으면 패턴으로 말씀을 하시고 패턴으로 말하기가 조금 애매한 부분은 구조 또는 문법을 통해서 말씀을 하셔야 돼요. 문법이라는 게 완전 어려운 막 그런 문법이 아니라 영어의 기본 틀을 가지자는 거예요. 그리고 세 번째가 뭐냐면은 통암기예요. 문장을 통째로 암기하자 이거거든요. 통암기 문장은 어떤 걸 통암기 문장이라고 하냐면 이렇게 관용적으로 쓰이는 표현 있죠. 그런 표현을 통암기 문장으로 하든지 또는 우리가 정말 자주 쓰는 말, 그러니까 내가 이 말은 평소 때 매일 쓴다. 이런 말은 그냥 통째로 외우시는 게 좋아요. 나는 살을 빼고 싶어 이런 말 하죠. 그러면 나는 살을 빼고 싶어 라는 말을 할 때는 일, 이, 삼 번 중에서 어떤 방식으로 했을 때 가장 쉽게 말을 할 수 있을까요? 나는 살을 빼고 싶어 라는 말을 할 때는 패턴 영어가 좋을까요? 구조로 만드는 게 좋을까요? 통째로 그냥 외우는 게 좋을까요? 통째로 외우시는 게 좋다 라고 하신 분도 계시고 패턴이 좋다 라고 하신 분도 계시고 구조로 만들어요. 사실 뭐 정답은 없어요. 사실은 정답은 없는데 저 같은 경우에 이런 문장은 패턴으로 합니다. 패턴 영어를 하시면 좋은데 나는 살을 빼고 싶다 할 때 나는 뭐 하고 싶다라는 말씀을 하셔야 되겠죠. 그래서 나는 뭐 하고 싶다라는 말씀을 하실 때 그냥 저절로 나와야 돼요. 그게 뭐냐? I want to 동사 원형 또는 want to를 줄여서 I wanna 동사 원형이라고 말씀하시면 되죠. 그 다음에 살 빼다라는 말을 쓰시면 되죠. 근데 우리 영어 단어 외우실 때도 그러면 살이 영어로 뭐지? 빼다가 영어로 뭐지? 이런 식으로 영어를 하시면은 쉽게 말씀을 하실 수가 없어요. 따라서 영어 공부하실 때 하나의 동사 표현이라고 저는 말을 하거든요. 하나의 표현은 같이 학습하시는 게 좋아요. 살 빼다가 영어로 뭐냐면 lose weight예요. lose weight. lose의 기본 뜻이 무엇을 잃다라는 뜻인데 weight가 무게, 몸무게를 말해요. 내 몸무게를 잃는 게 살을 빼거나 살이 빠지는 거예요. 따라서 I want to 또는 I wanna 다음에 lose weight 써서 I want to lose weight 또는 I wanna lose weight 라고 말씀하시면 나는 살을 빼고 싶어 라는 말이 돼요. 그런데 이 문장 같은 경우에 가끔씩 또 이렇게 I want lose weight 이렇게 쓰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이건 틀린 문장인데 이것은 왜 틀린 문장일까요? 여기에서는 아까 제가 말씀드렸는데 영어에서는 want가 동사잖아요. 근데 lose가 동사가 또 나오면 안 돼요. 이렇게 동사 일이 나왔는데 그 뒤에 동사 이가 이렇게 바로 연속으로 나오면 안 돼요. 그래서 동사를 연결하는 방법이 몇 가지가 있는데 가장 대표적인 방법이 첫 번째가 동사 다음에 to 쓰는 게 있고 두 번째가 동사 다음에 동사 ing 쓰는 게 있어요. 그게 이제 단어마다 다르거든요. want는 동사 다음에 동사 또 쓸 때 뭘 써야 되냐면 to를 써주셔야 돼요. 연결고리를 만드는 거죠. 여기서 이제 어떻게 하면 좀 쉽게 이해가 되시냐면 첫 번째 방법은 그냥 나 뭐 하고 싶어 라고 할 때는 I want to 동사 원형 이 패턴으로 하시거나 또는 want라는 단어 다음에 동사를 또 쓸 때는 바로 못 쓰고 to를 써야 되는구나. 그냥 want라는 단어가 그렇구나. 이렇게 이해를 하셔야 돼요. 따라서 동사 두 개를 썼기 때문에 이것은 잘못된 문장이죠. I want to 동사 원형 이렇게 말씀을 하셔야 돼요. 동사 뒤에 동사면 to 들어감. 근데 그것도 동사 뒤에 동사 또 올 때 to를 쓰는 경우도 있고 to를 쓰지 않고 다르게 쓰는 경우가 있어요. 그 다음에 이제 이거 조금 제가 생각할 때 어려운 문장인데, 기초적이면서도 어려운 문장인데, 나는 책 읽는 것을 즐겨. 이것은 영어로 어떻게 할까요? 많이 틀리는 문장이 뭐냐면은 이게 가장 일반적으로 틀리게 쓰는 문장이 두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는 요거예요. 첫 번째는 이렇게 쓰시는 분들이 있고 두 번째는 하나 더 쓸까? 네, 세 번째는 이렇게 쓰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첫 번째, I enjoy reading a book. 두 번째, I enjoy to read a book. 세 번째, I enjoy read a book. 이렇게 있는데 일단 세 번째 문장부터 볼게요. 세 번째 문장 보시면 I enjoy read a book 있죠. 이거는 왜 틀렸을까요? 아까 전부터 제가 몇 번 말씀드린 건데 이거는 왜 틀렸을까요? 의경님 정답. 동사 두 개. Enjoy라는 동사가 있는데 read라는 동사 또 나오죠. 동사 두 개가 연속으로 나왔기 때문에 이 문장은 기본적으로 틀린 문장이에요. 그 다음에 이제 I enjoy reading a book이랑 I enjoy to read a book 있는데 두 번째 문장 먼저 보실게요. I enjoy to read a book. 이 문장은 왜 틀렸냐면은 제가 아까 전에 want 다음에는 동사를 쓸 때 to 동사를 쓴다고 말씀드렸죠. 그런데 이게 동사마다 달라요. 단어마다 다르거든요. Enjoy, 무엇을 즐기다라는 enjoy라는 단어 다음에는 to 동사를 쓰는 게 아니라 동사 ing를 쓰셔야 돼요. 그래서 나는 어떤 거 하는 거 즐긴다라고 말씀하실 때 이것도 패턴으로 외우시면 좋거든요. 그때 어떻게 하냐면 그냥 I enjoy 동사 ing, 나는 동사 하는 것을 즐겨. 이거를 그냥 패턴화해서 알고 계시면 돼요. 나는 뭐 하는 거 즐긴다고 할 때 I enjoy 동사 ing 이거를 그냥 패턴화 시켜서 머릿속에 넣어 놓으시면 돼요. 저 같은 경우에는 나 뭐 하는 거 즐긴다 이런 말을 할 때 저는 뭐 문법 생각을 안 해요. 그냥 아, 나 뭐 하는 거 즐긴다 할 때 그냥 I enjoy 한 다음에 그 다음에 단어 뭐 쓸까 이 생각 그냥 하거든요. 그래서 I enjoy 동사 ing 이렇게 쓰시면 돼요. 그리고 일단 여기는 enjoy 다음에 to가 나왔기 때문에 틀린 문장이죠. 그 다음에 마지막 문장 갈게요. 이제 이게 또 중요한데 I enjoy reading a book. 이건 왜 틀렸을까요? 이것은 뭐냐면 아까 말씀드린 셀 수 있는 명사, 그 다음에 셀 수 없는 명사 이 개념이거든요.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내가 책 읽는 것을 즐기잖아요. 내가 책 읽는 것을 즐긴다는 것은 어떤 말일까요? 잘 보세요. 이 문장에서 I enjoy reading a book 이라고 하면은 이게 무슨 말이에요? 정확하게 말하면 나는 한 권의 책을 읽는 것을 즐겨라는 말이 되겠죠.
나는 한 권의 책을 읽는 것을 즐긴다는 말이에요. 우리 일반적으로 책을 읽는 사람들은 책을 다양하게 읽죠. 책 여러 권을 읽잖아요. 그러면 내가 영어를 말씀을 하실 때 책을 한 권 읽는 것을 즐긴다라고 말하는 게 아니라 뭐라고 해야 돼요? 책 여러 권 읽는 것을 즐긴다라고 말씀을 하셔야 되죠. 그러니까 요거는 I enjoy reading a book이 아니라 뭐다? I enjoy reading books 라고 여기 복수형으로 여러 개라는 것을 표시를 해주셔야 돼요. 무슨 말인지 이해가셨죠? 그래서 나는 책들을 읽는 것을 즐긴다 이렇게 말을 하셔야 돼요. 그런데 더 쉽게 하는 방법은 뭐냐면 아예 books를 빼도 돼요. Read라는 단어 있잖아요. Read라는 단어가 무엇을 읽다라는 뜻도 있지만 그냥 책 읽다라는 뜻이 있어요. 따라서 I enjoy reading 또는 I enjoy reading 이라고 그냥 reading만 써주셔도 문장이 됩니다. I enjoy reading 또는 I enjoy reading books 라고 말씀하시면 돼요. 나는 학생이야 라고 하실 때 I am 명사, 나는 명사야 라는 패턴에다가 학생이라는 말을 쓰시면 되는데 학생이 한 명이기 때문에 a student를 써서 I'm a student 라고 쓰시고, 두 번째, 나는 요리를 하고 있어 라는 말씀을 하실 때 주어 I 다음에 내가 지금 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be 플러스 동사 ing 써서 요리하다가 cook 이기 때문에 I am cooking 또는 I'm cooking 이라고 하시면 되고, 세 번째, 나는 그것을 가져왔어 라는 말은 과거에 가져온 거기 때문에 무엇을 가져오다라는 뜻의 bring의 과거형인 brought를 써서 I brought it 이라고 말하면 나는 그것을 가져왔어 라는 말이 되고, 나는 살을 빼고 싶어 라는 말씀을 하실 때는 나는 뭐뭐 하고 싶다 라고 할 때 I want to 동사 원형 또는 I wanna 동사 원형을 쓰시면 되기 때문에 I want to 또는 I wanna 동사 다음에 살을 빼다라는 뜻의 동사 표현 lose weight를 써서 I want to lose weight 또는 I wanna lose weight라고 쓰시면 돼요. 마지막으로 나는 책 읽는 것을 즐겨라고 할 때는 나는 무엇을 즐겨라고 할 때 I enjoy 동사 ing 쓰시면 되는데 책을 여러 권 읽는 거기 때문에 read books에서 read에다가 ing 붙여서 I enjoy reading books 또는 그냥 I enjoy reading 이라고 말씀하시면 돼요.